자, 이번에는 고3 학생 컨설팅, 고3 수시. 자, 고3 수시, <clears throat> 고3 수시 모집. 9월 중순부터 이제 원서 접수를 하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았지요. 학생들 중에 특히 고3 재수생은 어떤 식으로 사주를 활용했느냐. 우선 위의 학생은 특목고 학생, 특목고 내신 성적으로 4등급. 아래 학생은 일반고 학생, 일반고 내신 성적은 2등급대 초반. 이 성적을 가지고 상담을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상담을 해줘야 되는가? 어떤 식으로 상담을 해줘야 되는가? 자, 일단 특목고 내신 4등급은 일반고 내신 2등급과 일치한다. 2등급 정도가 일반고보다 낮아요. 특목고 애들이 대체적으로. 그래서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특목고 3등급은 일반고 1등급으로 보면 돼요. 일반고 3등급은 특목고 5, 6등급. 예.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수시 모집은 수학 성적을 먼저 판단해요. 수학 성적. 제일 중요하다. 왜냐하면 수학이 강하면 강. 수학이 약하다. 여기에 따라서 전략이 완전히 틀려요. 수학이 강하면 수시, 정시 다 수시 플러스 정시, 수시의 상향 지원을 해도 된다. 수학이 강하면 왜? 정시는 수학이 왕이기 때문에, 표준 점수이기 때문에, 예, 수시는 등급이고 정시는 표준 점수이기 때문에 어려운 과목을 잘하면 월등하기 때문에 수학을 잘하는 애들이 일단 유리하다. 정시에서. 수학이 약하면 수시에 반드시 합격을 해야 된다. 수시에 반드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적정 지원을 해요.
그러니까 똑같은 성적인데도 내신이 수학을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지원 전략이 완전히 바뀌어요. 근데 학부모는 이걸 모르고 그냥 쟤도 4등급 우리 애도 4등급 똑같으니까 똑같은 대학을 내. 안 돼. 절대 안 돼. 예. 그러니까 수학이 일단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고3 1학기까지밖에 안 들어가지요. 고3 1학기 성적까지만 들어간다. 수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은 1학기 성적이 지났기 때문에 지금부터 학교 내신은 의미가 없어지지요. 지금부터는 의미가 없다. 자, 위에 사주에 뭐가 없어요? 저 여학생인데 뭐가 없어요? 사주에서.
인성, 목 인성.
무인성이지요. 위의 사주는 무인성이다. 무인성이에요. 격을 봅시다. 술중 정화투간됐는데 이건 격이 안, 겁재는 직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격이지요. 편재격이다. 술중 신금 대신에 경금이 투간돼. 진술충미월은 예, 금만 투간되면 격이다. 그리고 지지의 뚜렷한 특징이 신유술 방국을 가지고 있지. 이거는 이미 귀격이다. 이 자체가 합격 운이 이미 있는 거예요. 합격 운을 가지고 있다. 합격 운을 가지고 있어요. 방국은 위기에 굉장히 강하다. 방국을 가지고 있는 거, 삼합을 가지고 있는 거. 예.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예, 요런 사주 같은 경우는 지금 위 사주 같은 경우는 지금 목표가 2대예요. 제1목표가 이화여자대학교다. 예, 이화여자대학교. 그러면 가고자 하는 학과는 의상이라든가 의류라든가 마케팅. 사주를 볼 때 금재성이 강하면 이 금재성, 의외로 의상, 의류 이쪽이 많아요. 예, 진로적성을 따질 때 금재성이 강하면, 예. 자, 그래서 이화여대 의상, 의류, 마케팅, 여기가 우선 1순위예요. 1순위예요. 그런데 내신 4등급대에서 아무리 특목고라고 하지만 내신 4등급대에서 이화여대는 상향 지원이에요. 일단 상향이야. 3등급은 되는데 4등급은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전략을 세우느냐? 특별전형. 특별전형.
이대. 이화여대는 일반 전형이 있고 특별 전형이 있어요. 학종에서도 예를 들어서 학생부 종합 중에서도 서류라든가 면접을 위주로 선발하는 전형이 반드시 있어요. 왜? 인기대학, 명문대학에서는 특목고 자사고 애들 뽑으려고 이거 위주로 해놓은 전형을 만들어놔요. 서류나 면접 위주로 스펙. 내신을 잘 안 봐. 저 전형이 반드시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상향 지원할 경우는 이쪽 서류나 면접 중시하는 특목고 학생 우대 전형을 일단 넣으면 변수가 생겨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논술이에요. 이대를 집어넣을 경우에는 이화여대 논술은 어렵지가 않아요. 문제도 짧고 쉬워. 예. 연세대 논술은 어렵지만은, 예. 그러니까 4등급에서 이화여대에 합격하는 방법이 저거 두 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국 외대. 여기는 외고 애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외고는 외대 가려는 목적도 있죠. 외고 가는 거는 외대, 한국 외대. 그래서 한국 외대를 특목고 아이들은 지원하면 의외로 합격이 잘 돼요. 단 한국 외대에서 인기학과가 무슨 과예요? 주로 외국어 중에서 영어학, 또 뭐가 인기야? 중국어, 또 영어, 중국어, 또 인기가 뭐 있어요? 일본어. 여기는 비켜가지고 4등급이면 저기는 이제 비켜가지고. 그러면 비인기 학과 중에서 예를 들어서 불어불문학과, 불어라든가 독어라든가, 옛날에는 불어 독어도 인기인데 지금은 인기 학과가 아니죠, 외대에서. 그 다음에 불어 독어라든가 스페인, 이런 쪽에는 허점이 있어요. 왜? 수시에서는 다들 상향 지원을 많이 해. 정시가 남았기 때문에 전부 영어, 중국어, 일어 여기를 써요. 여기를. 정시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허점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여기 불어, 독어, 스페인어는 이 수시는 실시간 경쟁률을 내가 보면서 원서를 낼 수 있어. 이런 경우는 내신이 딸릴 때는 마감일, 원서 마감일 오후 3시경에 내면 돼요. 6시가 마감이다. 오후 3시경부터. 예, 너무 늦으면 서버가 다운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때 여기 경쟁률을 보면 돼요. 불어, 독어, 스페인어. 경쟁률이 6대 1이다.
이거는 1대1이에요. 수시 1인당 6장을 넣었기 때문에 12대 1이면 2대 1밖에 안 되는 거예요. 수시 경쟁률이 20대 1이 안 되면 합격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예, 6장을 넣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50대 1, 60대 1 돼도 실제 경쟁률은 높지가 않다. 여기를 합격하면은 성공이에요. 일단 4등급대에서 이화여대, 한국외대를 합격하면은 일단 전략적으로 성공이다. 예. 그러면 6장을 내야 돼요. 6장. 그러면 이 외에 레벨이 성, 서, 한, 이 이화여대에 있고 성, 서, 한 중에 하나 내면 돼요. 상향지원이죠. 성균관대, 서강대, 한양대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요 밑에 중경, 외시 중에 한 두 군데 정도 내면 돼요. 외대는 여기 있으니까. 예, 중경, 외시 중에 한두 군데 내면 되고, 마지막으로 이 학생은 수학이 취약해다. 수학이 취약해요. 정시로 갈 수가 없어. 정시로 간다라는 건 그냥 재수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돼? 중경외시 아래도 하나 써야 돼요. 중경외시 밑에 어느 대학이 있어? 중앙대, 경희대, 시립대 아래 어느 대학이 있어요?
건동홍숙,
동건, 홍숙이 있지요. 동국대, 건국대, 홍익대, 숙대 중에서 한 군데에서 맥심 두 군데. 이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 정도가 되지요. 예. 나는 죽어도 재수 안 한다. 이런 경우에는 안전지원 하나 더 쓰면 돼. 이 밑에 어디 있어요? 동건홍숙 밑에
북숭세단,
국숭, 세, 단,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 단국대가 있지요.
단,
예. 여기는 300% 합격이지요. 외고 애들은 그냥 합격이에요. 예. 4년 장학생 가려면 어디 돼야 돼? 4년 장학생. 광명상가로 가면 돼요. 광명상가, 광운대, 명지대, 상명대, 예, 가천대. 저긴 4년 장학금 받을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내면 무조건 두 군데 합격을 해요. 근데 뭐냐? 외고를 다니면 연고대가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어요. 4등급인데도 연고대. 곧 죽어도 곤센날이야. 다른 애들 다 쓰니까 나도 쓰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논술을 해. 갑자기. 연대 논술은 9월 17일 일찍 봐요. 금방 봐. 예, 이화여대 논술 같은 경우는 수능 끝나고 봐요. 예, 수능은 목요일 날만 봐. 예, 항상 목요일 날만 수능을 봐요. 예. 근데 수능 날 공망이면은 조심을 해야 돼. 배탈이나 꼭 배가 아파. 가다가 차 사고가 나.
예. 공망날 이상한 일이 일어나. 예. 가서 뭐 도시락 싸가라. 안 싸간다. 싸간다. 안 싸간다. 시험 보는 날 엄마하고 싸워. 창피하게 뭐 도시락이냐고. 예. 이 공망, 이 귀인 날이 좋지. 귀인 날이 제일 좋지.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수학이 취약할 경우에는 이렇게 상향, 적정, 이렇게 지원하면은 재수 안 해도 된다. 예. 그리고 운을 봐야 돼. 합격 운을 봐야 돼요. 합격 운은 세운이 70%, 올해 운. 을사만 보면 돼요. 뭐 다른 월은 뭐 시험 보는 날 합격하는 달 필요 없어. 을사 올해가 70% 이상 당락을. 예. 선거도 그렇고 당선도 그렇고 승진도 그렇고 합격도 그렇고. 병화일간의 을목이 뭐예요? 육친으로. 목생화 정인이지요. 끝내주지. 정인이면 최고예요. 사화는 비견이지요. 할만해. 겁재가 아니라서 비견은 뭐예요? 나하고 어깨를 견줄 만한 경쟁력이에요. 정인은 문서 잡는 거예요. 문서 잡는 거. 물론 사회충도 돼. 사회충 편관하고. 이게 합격인데 이게 고립돼 있죠. 수극화, 토극수로. 그런데 사회충을 해. 관을 쳐. 그래서 올해 고3은 90%가 다 사회충이에요. 올해 고3은. 병화, 정화 일간이 가장 불리하기는 해요. 왜? 병화, 정화 일간만 이게 관이에요. 병화, 정화 일간만. 이거하고 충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사가 사신합, 사유합, 일지여가하고도 합을 하기 때문에 사회충이 약해요. 그래서 올해 합격을 한다. 두 군데 정도. 두 군데 정도 합격을 해요. 그런데 이 아이의 엄마와 아빠가 부부 사이가 안 좋다. 이렇게 되면 하늘에서 하나님이 노에서 재수를 하게 만들어요. 예, 합격운이 있는데 가정이 평안해야 된다. 가정이. 아래 봅시다. 자, 일반고 내신이 2등급대 초반이다. 2등급대 초반이다. 여기는 식품 영양이나 아니면 교차 지원. 이과대 문과로 이렇게 교차 지원하면 굉장히 유리하지요. 요걸 지금 전략으로 보고 있는데, 자, 보게 되면 격은 월지가 격이에요. 정재격. 예, 월지가 정재격이에요. 사주에 뭐가 없어요?
나무 금이
관.
무관이지, 무관. 지장간에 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지요. 대운에 지금 관이 왔어요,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안 왔지요. 합격이 관인데 관이 없다. 그런데 올해 을사년에 을목이 뭐예요? 무토일간에 정관이 탁 와줬지요.
정관.
금상첨화다. 하늘이 돕는 거예요. 하늘이 도와. 무관에 관이 오면은 합격 가능성이 급속히 높아져요. 예. 급속히 높아져. 아쉬운 것은 대운과 세운에서 지금 안 받쳐준다는 거예요. 대운에서 원국에서 안 받쳐준다. 예. 이런 경우는 역시 2등급 초반에 상향 지원은 2대예요. 이와야 돼. 마찬가지. 상향 지원에서 합격 전략은 국제 전형이라든가 특별 전형이 있어요. 내신 그다지 많이 안 들어가고 특별히 서류나 면접이나 뭔가 이 스펙 가지고 보는 시험 이걸 뚫고 들어가서 원서를 내야 돼요. 일반 전형 내면 100% 안 돼요. 2등급 대 초반은 일반고에서 2대를 합격을 못 해요. 예. 전략을 세워가지고 요거 상향 지원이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일에 2등급대에서 연대라든가 성대, 성균관대라든가 이런 것은 논술은 이제 보는 건 상관없어요. 변수가 논술이기 때문에. 예, 나는 꼭 명문대를 왜? 무관사주는 오히려 관에 대한 집착이 엄청난 경우가 있어요. 무관이 명문대를 가려고 해. 이런 경우가 있어요. 무관이 독특해. 그래서 소원 꼭 쓰고 싶으면 써라 여기를. 예, 단 떨어질 확률은 이제 매우 높지요. 예, 현실적으로 세 번째, 일반고 2.0등급은 중경 외시 중에서 중앙대나 경희대 정도. 그 다음에 네 번째 중경외시 다음에 동건홍숙 여기에요. 동건홍숙 여기가 지금 딱 맞는 거야. 일반고 2등급 대 초반은 동건홍숙이 지금 정확한 내가 갈 대학이에요. 예, 여기서 더 안 내려와도 돼. 예, 요 정도는 합격을 할 수 있다. 동건홍숙에서 국승세단으로 안 내려와도 돼요. 예, 여기 간다 그러면 뭐 큰 이변이 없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시 쓰면은 다 합격을 해. 재수 안 해도 돼. 왜? 운이 지금 잘 따라주지. 예. 나무가 없는데 나무, 나무가 없는데 나무가 와가지고 이게 정관과 장인, 웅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은 합격, 당성, 승진은 세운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결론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이 의뢰한 진사주 공부합니다. 여러분이 의뢰한.